자, 740번 문제 같은 경우는 뭐 타입 1, 타입 2로 내가 따로 또 찍은 게 있으니까 그걸 또 보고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은 문제인데, 일단 여기서 미지수는 x야. 즉 꺾이는 지점이 정해져 있지 않는 변수다. 그것에 따라서 이 정적분 값이 바뀐다는 얘기인데 정리를 해놨는데, 자, 다시 한번 보면요. 다시 한번 보면 지금 여기는 말이야, x가 미지수란 말이야. 이 x가 미지수고 그 x가 주어졌을 때 이 t는 0에서 3 사이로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정해져 있는 0과 3 사이에서 도대체 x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 자, x가 0의 왼쪽에 접근해 있다면 이때는 t가 x보다 크니까 t 빼기 x가 된다. 피적분 함수가 말이야. 얘가 t 빼기 x. 얘가 t 빼기 x가 된다. 그래서 이 부분 직선을 좀 면적을 구하게 되면 t가 0일 때는 마이너스 x고 t가 3일 때는 3 빼기 x가 되면서 사다리꼴 넓이가 되는 거지. 사다리꼴 넓이 2분의 1 곱하기 밑, 윗변 곱하기 높이. 자, 범위 안에 t 범위 안에 x가 들어가는 순간 여기서는 x가 더 크고 이쪽에서는 t가 더 크죠. 따라서 이쪽은 t가 0일 때 여기가 x가 되면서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x, 마찬가지로 3 빼기 x, 3 빼기 x. 그래서 이러한 2차 함수가 된다. 그 다음에 x가 정의되어 있는 t 범위 오른쪽으로 벗어나게 되면 이때는 x가 정의된 t보다 크니까 x 빼기 t가 되면서 마찬가지로 사다리꼴 넓이법을 이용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 꺾이는 점 피적분 함수의 이러한 피적분 함수의 꺾이는 점을 기준으로 하여 나눠 보니 이 함수식은 2분의 3의 대칭인 함수가 되더라. 즉, 이 fx라는 식은 2분의 3의 대칭인 함수가 된다. 일반화시켜서 다시 한번 훈련해 보세요. 만약에 여기가 2a인 경우에는 이 함수는 대칭축이 a가 된다는 것을 정리해 볼 수 있다. 이런 얘기고. 자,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두 번째 문제는 어떻게 됐냐, 어떻게 생겼지? 두 번째 문제는 지금 이 함수를 평행이동을 한 건데 얘가 원점을 지난대. 원점을 지난다니까 0을 집어넣으면 b는 마이너스 a제곱이 되고 결국 이 꼭지점이 a, 마이너스 a제곱으로 옮겨진 녀석이 된다 라는 건데, 지금 0부터 a까지 정적분은 0부터 a까지 정적분은 이 부분은 여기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가 되는데 이거는 실제로 여기를 의미한다고. 그래서 여기 S2에 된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S1 빼기 이제 S2는 S2인데 이게 난 크기를 표현하는 거고 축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마이너스 S2인데 그걸 빼랬잖아. 빼기 빼기 더하게 되면 이러한 직사각형의 면적이 되는데 a 곱하기 a제곱이니 a 세제곱, 그래서 27.
자, 그 다음 문제는 원점 대칭과 y축 대칭에 대한 생각을 하자 이런 얘기인데, 홀수 차수 함수는 미분하면 짝수 차수가 되고 거기다가 다시 x를 곱하면 홀수 차수 함수가 된단 말이야. 따라서 여기는 홀수 차수 함수로서 0이 되겠지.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 되겠다. 원점 대칭인 함수니까 원점을 지나야 되니까 당연히 0이지. 자, 그 다음 문제도 거의 비슷한 얘기인데 fx가 y축 대칭이란 말이야. 그러면 거기다 x를 곱한 것은 원점 대칭이 되겠지. 따라서 원점 대칭인 애다 원점 대칭인 애를 이제 곱하게 되면 이제 곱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gx가 원점 대칭인 함수가 된단 말이야. 그럼 원점 대칭인 함수 같은 경우